안녕하세요. 남동구체육회 지도자 정재훈입니다. 오늘은 배드민턴 세 번째 시간인데요. 배드민턴 기본 스텝과 헤어핀을 이용한 스윙과 전후 이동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드민턴 후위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팔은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보실게요. 거기서 어깨 힘을 살짝 빼봅니다. 그렇지. 항상 라켓 헤드가 전방을 향하게. 그 상태에서 저랑 스텝 똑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자, 처음에 상대방 타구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양발을 가볍게 툭. 그렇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가볍게 뒤로 빼주면서 오른쪽 팔 뒤로 빼주면 그렇죠. 스텝. 자, 왼팔 살짝 뒤로 주시고요. 어깨 힘 빼주고. 자, 그 상태에서 자, 지금 이 상태에서는 무게중심이 다 오른발에 가 있고요. 자, 왼발은 지면에서 떨어질 듯 말 듯 힘 빼준 상태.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이용해 앞으로 살짝 점프를 뛰면서 스윙을 해줄 거예요. 자, 가볍게 앞으로 던지듯이 점프하면서 스윙, 오른발, 양발 하면서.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스텝 먼저 하고 공 최대한 오래 바라보시고. 자, 스텝 먼저 하고 공 오래 더 바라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한 상태에서 상대방이 내가 친 공을 앞에 떨어뜨렸다 생각하고, 자, 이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원위치. 이 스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조금 앞으로 더 가운데 스텝, 그렇죠. 한 발자국 뒤로. 자, 그렇죠. 거기서. 자, 시작. 하나, 왼발, 오른발, 공 바라보고 있다가 스윙, 스윙, 하나, 둘. 자, 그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상대방 공이 너무 네트 앞으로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왼발, 오른발. 그리고 공 다시 넘긴 상태에서 오른발, 원위치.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공 최대한 오래 바라봐주고 스윙. 자, 상대방 보고 움직여야 돼요. 자, 한 발짝 한쪽 가운데 홈 포지션에서 보고 스윙. 자, 오른발 점프하면서 같이 몸 가볍게 뛰어주면서. 그렇죠.
오늘은 배드민턴 기본 스텝과 헤어핀을 이용한 후위와 전위의 이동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항상 본운동 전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철저히 하셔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